네, 안녕하세요. 언제나 살기 좋은 전원주택 영상으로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는 갤러리 하우스 김태호 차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안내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이천시 부발읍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부발역까지 자차로 약 오 분 거리, 상당히 가까운 곳에 위치한 오늘 단지 같은 경우는 총 삼십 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이 중에 일 차분 열다섯 세대 분양 중에 있습니다. 이미 여섯 세대는 계약이 완료가 되었고, 이 외에 또 좋은 필지에 맞춤형으로 건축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고 샘플하우스 영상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지는 보시는 것처럼 한쪽 면으로는 나지막한 야산이 숲세권 view를 형성하고 있고요. 이 차선 도로와 인접해 있어서 큰 길로 진출입하기가 용이한 형태 나와 있습니다. 이 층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골조로 건축을 하고 있는 오늘 단지는 총 세 가지 타입 사십일 평부터 사십팔 평까지 기본적으로 선택이 가능하시겠고요. 가장 넓은 평수인 건평 크기 사십팔 평짜리 타입은 방이 총 네 개까지 나오기 때문에 대가족이 거주하시기에도 좋은 형태 갖추고 있습니다. 기반시설로는 상수도, 공동 벌크형 엘피지, 개별정화조가 매립되고요. 대지면적은 필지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지만 백사십이 평부터 백오십삼 평까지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분양가격은 가장 작은 필지에 작은 평수로 건축을 하실 경우에 분양가 오억 사천만 원부터 책정이 되어 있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샘플하우스는 분양가 육억 칠천만 원, 이 중에 담보대출은 대략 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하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주택의 지붕 구조가 평슬라브형 구조 그리고 박공 형태의 지붕으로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평슬라브형 구조는 이렇게 옥상을 나름 사용할 수 있는 형태, 박공 형태의 지붕은 징크로 마감을 해서 모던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어 있고요. 이 외에도 벙커 주차장 형태나 지상 주차장 형태, 이렇게 크게 선택 옵션이 두 가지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마당의 잔디, 그리고 석재 데크, 조경수나 울타리 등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 부분입니다. 영상에서는 아직 외부 조경이 채 가꿔지지 않아서 다소 어수선한 모습으로 보일 수 있지만 현재 단지 방문하시면 깔끔하게 정돈된 단지의 내외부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오늘 안내드리는 샘플하우스 기준 분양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지 면적은 백사십칠 평, 알땅은 백이십칠 평, 나머지 스무 평이 도로지분으로 나와 있고요. 건평 크기는 사십팔 평으로 건축이 된 방 네 개짜리 구조의 샘플하우스입니다. 분양가격은 육억 칠천만 원, 담보대출 대략 오십 퍼센트까지 진행 가능하시겠고요.
오늘 샘플하우스는 벙커 주차장이 있는 타입입니다. 벙커 주차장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 마당 같은 경우는 데크로 전체 다 시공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건평 크기 사십일 평짜리 타입 같은 경우는 오늘 안내드리는 샘플하우스에서 이 층의 침실 하나 공간이 외부 테라스로 바뀐다고 이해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내부 전실 공간부터 보실 텐데요. 왼편으로 키 큰 신발장 네 칸, 바닥 띄움 시공까지 잘 들어가 있고 슬라이딩 중문 마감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으로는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왼편으로는 거실과 주방 공간이 일자 형태의 구조로 나와 있고요. 일, 이 층 바닥 면적은 각각 스물네 평으로 동일하게 건축이 된 오늘 샘플하우스입니다. 넓은 건평 크기의 주택답게 거실의 폭이 약 오 미터 정도의 폭으로 상당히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사 인 가족 이상 정도 거주하실 때 전혀 답답함이나 동선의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넉넉한 거실 사이즈 공간이고요. 낮지 않은 층고는 우물형 천장, 라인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창호 같은 경우는 엘지 지인 창호 전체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거실 공간 보실 텐데요. 기역자 형태로 나와 있는 주방의 상판 상당히 넉넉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위치한 식탁 자리에는 육 인용 식탁까지 넉넉하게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수납장은 투톤으로 컬러가 마감되어 있고요. 주부님들이 딱 선호할 만한 그런 수납 공간 그리고 컬러감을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 구 인덕션 위쪽으로는 고급형 후드 그리고 와이드 개수대, 수납장 사이즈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 거실과 주방의 사이에는 내방향 시스템 냉난방기 시공이 들어가 있고요. 단지 내에 아직 건축이 안 된 필지를 선택하셔서 맞춤 시공하실 경우에는 주방 가구나 전체적인 동선 조금씩은 수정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방의 다용도실 사이즈도 상당히 넓습니다. 세탁기나 건조기, 추가 김치냉장고 충분히 수납할 수 있고요. 안쪽으로는 보일러실 그리고 뒷마당으로 출입할 수 있는 출입문 별도로 잘 나와 있습니다. 이어서 보실 공간은 중문 들어오셔서 바로 우측편에 위치한 일 층의 메인 침실입니다. 이면창 시공을 해서 채광이나 환기에 신경을 많이 쓴 모습, 천장에는 시스템 냉난방기 시공이 들어가 있고요. 퀸사이즈 침대 놓고도 충분히 동선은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침실 사이즈도 작지 않고 안쪽에 드레스룸, 욕실 공간이 각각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메인 침실로서의 역할은 충분히 할 수 있는 모습이고요. 침실 공간의 추가 여분의 붙박이장 시공하시기에도 공간은 넉넉해 보입니다. 안쪽에 위치한 기역자 구조의 시스템장 짜여져 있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사계절 의류까지 충분히 수납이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 확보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바로 정면으로는 또 욕실 공간이 넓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아래쪽 공간을 활용해서 손님용 욕실 공간이 작지만 알차게 구성이 또 되어 있고요.
계속해서 이 층 공간 살펴보시겠습니다. 계단 올라오셨을 때 바로 정면으로는 복도 형태의 티테이블 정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주 작은 멀티룸처럼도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 추가 여분의 수납장 짜 넣으시면 훌륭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층의 바닥 면적은 말씀드린 것처럼 총 스물네 평으로 건축이 되었고요. 방은 총 세 개, 공용욕실 하나를 갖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샘플하우스는 지붕을 박공 형태로 올렸기 때문에 층고가 상당히 높게 나와 있어서 개방감이 조금 더 우수한 모습인데요. 이 층 계단 올라오셨을 때 바로 왼편에 위치한 가장 넓은 침실 공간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앞마당 쪽으로 나와 있는 채광 환기창 넓고 시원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 개별 온도 조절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층고가 낮은 답답한 공간을 싫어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릴 만한 침실 사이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으로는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고요. 높은 박공 형태의 지붕 천장에는 시스템 냉난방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실에서 바로 사용이 가능한 욕실이 별도로 없다는 점을 제외하고는 메인 침실로 활용하기에도 적합한 정도의 넓은 사이즈가 특징인 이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계속해서 이 층 계단 올라오셔서 우측편에 위치한 각 공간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공용 욕실인데요. 가장 안쪽부터 외부 환기창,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샤워 파티션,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깔끔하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보실 이 층의 두 번째 침실입니다. 역시 박공 형태의 지붕 라인을 따라서 한쪽 층고가 상당히 높게 잘 나와 있고요. 시스템 냉난방기, 개별 온도 조절계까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 방이나 손님용 방으로 활용하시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런 컨디션 갖추고 있습니다. 이 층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확인하실 세 번째 침실입니다. 이 세 번째 침실도 일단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넓게 나왔습니다. 웬만한 전원주택의 메인 침실 정도 크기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앞마당 쪽을 향하고 있는 넓은 채광 환기창을 기준으로 양 옆으로는 붙박이장, 하단에는 수납장이 시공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윈도우 시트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개별 온도 조절계 그리고 천장의 시스템 냉난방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이 층의 마지막 넓은 침실 공간까지 확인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 외부 공간은 전체적으로 안내 도와드렸고요. 오늘 이천 부발읍에 위치한 부발역 가까운 신축 전원주택 단지 끝으로 교통 인프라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부발역까지 차량으로 오 분 정도 소요가 되겠습니다. 나름의 역세권 가까운 전원주택 단지고요. 인근 초등학교와 중학교 차량으로 역시 오 분 거리 위치해 있고요. 이천 아이씨까지 자차 칠 분, 이천 이마트는 차량으로 약 십이 분 정도 소요가 되고, 끝으로 이천 하이닉스 차량 팔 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기타 부발역 인근의 역세권 생활 편의시설이나 상권, 각종 관공서 등은 역시 차량으로 오 분 정도 되는 거리에 전부 위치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부발역 자차 오 분 거리에 위치한 분양가 오억 사천만 원부터 형성이 되어 있는 철근 콘크리트 골조의 전원주택 단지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매물 관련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점은 유선이나 댓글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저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